새마을금고 뱅크런 사태의 발단이 된 사백칠십오억 원 규모 불법 대출 사건의 핵심 관련자들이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의정부지법 남양주지원 형사 한 부는 십오일 특정 경제범죄가중 처벌법상 사기와 사문서 위조 등 혐의로 기소된 건설사 대표 A씨에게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정 경제범죄가중 처벌법상 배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 남양주 동부새마을금고 전무 B씨와 부장 C씨에게는 각각 징역 칠 년과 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보석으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던 이들은 선고 직후 모두 법정에서 구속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서류를 위조해 이백삼십팔 회에 걸쳐 사백칠십오억 원이 넘는 대출금을 편취한 것은 범행 경위와 수법, 기간, 횟수, 피해 규모 등에 비춰 죄책이 대단히 무겁다고 판시했습니다. 재판부는 또한 이 범행으로 남양주 동부 새마을금고가 자본잠식 상태에 빠져 인근 화도 새마을금고로 흡수합병되는 중대한 결과를 초래했다며 피해 대부분도 회복되지 않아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검찰 수사에 따르면 A씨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남양주 동부 새마을금고에서 퇴직한 뒤 차린 건설사 운영 과정에서 친분이 있던 B씨와 C씨에게 대출을 청탁했습니다. A씨는 회사 직원이나 지인 명의의 토지를 담보로 제공하거나 관련 서류를 위조하는 방식으로 총 이백삼십팔 차례에 걸쳐 사백칠십오억 원을 대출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대출금을 공사 자금이 아닌 기존 채무를 막는 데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B씨와 C씨는 대출 심사에 필요한 서류를 제대로 받지 않거나 현장 실사도 없이 대출을 내주는 등 금고에 손해를 끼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특히 C씨는 금고 자금 일억 원을 별도로 대출받아 A씨에게 빌려주고 이자로 칠천팔백만 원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B씨와 C씨에 대해 재판부는 새마을 금고에 큰 손해를 끼쳐 죄책이 무겁다면서도 업무상 배임으로 직접 취득한 이익이 확인되지 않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부실 채권을 떠안은 남양주 동부 새마을금고는 지난해 칠월 자본잠식 상태에 빠졌고 결국 화도 새마을금고에 흡수합병됐습니다. 이후 화도 새마을금고에는 불안감에 예적금을 해지하려는 고객들이 몰려 삼 일간 약 백억 원이 인출되는 뱅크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